안녕 얘들아. 오늘은 백여친에 있는 순서와 여러 질문들의 답변을 해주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어봤어. 사실 근본적인 이야기인데 이제 와서 영상을 만드는 게 늦은 감은 있지만 꼭 좀 봐줬으면 좋겠어. 우선 백여친은 제목과 같이 100명의 여친과 사귀는 만화야. 제목만 보면 라노벨 같지만 만화 원작인데 사람들에게 추천하기 힘든 만화이기도 하지. 이전에 커뮤니티에 어떻게 입문했는가에 대해 설문조사를 했는데 주인장이 멍청하게도 애니 입문을 적지 않았어. 댓글 보면 나무위키도 있고 애니 리뷰도 있고 37화도 있고 여러가지 있는데 쭉 보니 커뮤니티 혹은 유튜브 애니 쪽이 많은 것 같아. 역시 영상화하는 게 나름 영향력이 있다고 생각해. 그래서 가끔 나오는 질문이 백여친 구입하고 싶은데 몇 권부터 사는 게 좋을까요? 라는 질문인데 이건 각자 지갑사정의 기준이 가장 좋긴 하지만 굳이 내가 추천하는 순으로 얘기하자면 가장 추천하는 건 1권부터 최신권이야. 이것도 나름 여친들 사귀는 서사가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보는 것을 가장 추천해. 부득이하게 집에 보관하기 힘들면 이북도 추천하지만 단행본보다 두세 달 늦게 나와서 그 부분은 좀 참아야 해. 두 번째는 아까 위에서 말했던 애니 입문인데 애니로는 이미 다 본 사람들은 4권부터 구입을 추천해. 3권까지가 애니 1기 내용이긴 한데 3권 마지막 너의 이름은 편이 수록되어 있어서 이 부분은 아마 2기를 봐야 할 것 같아. 4권부터가 쿠루미 편 시작이니 2기에 맞춰서 볼 수 있지. 그리고 내년 1월부터 방영된 2기를 보고 판단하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7권부터 추천해. 비주얼 포스터나 정보들을 보면 카라네 츤데레 소실편에서 끝날 것 같은데 6권에서 정확히 카라네 츤데레 소실편이 끝나거든. 그런데 애니가 만약 1쿨이라면 이게 4권에서 6권까지 다 담을지 걱정이네. 아무튼 2기 존버하는 사람들은 2기를 다 보고 7권부터 사는 게 좋을 거야. 마지막 세 번째는 그 외 다른 사람들인데 전권을 구매하기 힘든 사람들은 내 유튜브든 커뮤니티든 뭐든 자신이 마음에 드는 최애 캐릭터를 선택해서 그 최애가 들어오는 권부터 구입을 추천해. 나야 당연히 백여친에 나오는 모든 여친을 좋아하지만 전부 다 나 같을 순 없을 거고 싫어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 그러니 자신이 좋아할 만한 여친이 나오는 권부터 사는 게 부담이 덜할 거야. 어떤 캐릭터가 몇 권부터 나오는지는 표지 혹은 나무위키를 참조하도록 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권을 이북으로 구매할 사람들에게 말하자면 지금 당장 구입하지 말고 애니가 2기를 시작하면 아마 전권 세트 할인을 할 텐데 그때 구입하는 게 가장 저렴하지 않을까 생각해. 물론 주인장은 나오자마자 다 구입했지만 그 다음 질문은 이 만화 진짜 100명이랑 사귀나요? 라는 질문인데 사실 주인장도 몰라. 그건 원작자가 알겠지. 근데 지금 이 영상 기준으로 30명이야. 여러분이 단행본을 구매해주고 사랑해주고 원작자나 그림 작가가 건강하다면 100명 사귀지 않을까? 원작자가 잘리지만 않으면 100명 사귄다고 했으니깐 우리가 많이 응원해주면 될 것 같아. 또 우리가 많이 오해들 하고 있는 렌타로의 비운명 여친썰인데 이 부분은 만화를 일부분 못 읽었거나 오해로 불러일으키는 이야기야. 일단 알아야 하는 사실은 이 만화에서 사람들에게 운명의 대상이 꼭 있는 건 아니야. 운명의 대상이 한 명이라도 있는 것만으로 엄청난 행운이고 축복인데 운명의 대상이 없어도 당연히 사랑하고 결혼할 수 있어. 그런데 운명의 대상이 있다면 그 사람과 이어져야 하는데 못 이어지면 죽음으로 이어지는 설정이 있어. 원래라면 운명의 대상이 한 명이지만 렌타로의 경우는 100명이야. 렌타로는 100명에게 차여서가 아니고 렌타로에게 운명의 대상 100명을 설정해 놓아버려서 그 반동으로 그 운명의 대상 이외의 여성에게는 렌타로는 객관적으로 성실하고 착한 사람이지만 연애 대상으로는 굉장히 혐오스럽다고 이야기하는 거지. 딱히 100번 차여서 운명의 대상이 100명은 아니라는 사실. 그리고 여기서 하아리와 야쿠는 운명의 대상 이전에 이미 결혼했는데요? 라는 반박인데 일단 하아리와 야쿠는 렌타로보다 훨씬 연상인데다 그 둘의 배우자 파파리나 쿠스리의 할아버지가 운명의 대상이 아닐 수도 있어. 또 렌타로의 태어난 시기를 생각해보면 두 사람 다 이미 고인이었지. 설사 고인이 아니더라도 렌타로가 운명의 대상이다 아니다 차이일 뿐이야. 결론은 렌타로는 100명에게 차여서 100명의 운명의 대상이 아니며 렌타로에게 이런 엄청난 축복이 이어져서 비운명의 대상에게는 연애 관련해선 혐오의 대상이 되었으므로 비운명의 대상과는 연애할 수가 없어. 이 만화가 단순 개그 만화로 치부되면서 가볍게 읽다가는 작가의 장치를 놓치는 부분도 있을 수 있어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으니 곱씹으면서 읽으면 재밌는 부분도 많아서 디테일하게 읽는 걸 추천해. 오늘은 백여친에 읽는 순서 및 추천 몇 가지 질문답을 적어봤는데 생각보다 이런 질문들이 많아서 영상으로 만들게 되었어. 근데 확실히 있을 수 있는 질문들이라 오타쿠 성질이 짙은 나에게는 좋은 먹은 아니고 다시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자. 안녕!